대한전선 주주 여러분, 정말 어마어마한 흐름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대한전선 이 흐름 제가 오늘 방송에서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우리 영상을 보고 있다면 반드시 주목하세요. 자, 일단 여러분들한테 결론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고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오늘 영상의 결론, 핵심은 대한전선의 주가는 어마어마한 급등이 나올 겁니다. 지금 평단가가 좀 높으신 분들은 반드시 대한전선을 지금 추가 매수를 해놔야 돼요. 반드시 추가 매수를 해야 되고 주가는 이만 원 이상 목표 주가를 찍게 될 겁니다. 자, 지금부터 그 이야기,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는지 근거들을 제가 알려드릴 건데, 우리 영상 보고 있다면 영상을 시청하시는 그 시간 전혀 아깝지 않을 거예요. 다른 생각은 잠시만 내려놓으시고 영상을 조금만 집중해 볼게요. 어마어마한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최근에 대한전선의 주가가 사백팔십일 선 하방에서 이 안에서 놀고 있다가 장기 이평을 뚫어내면서 거래대금이 급증을 했죠. 자, 여기서 핵심이 뭐냐. 어설프게 들어가면 야, 장기 이평 돌파했어. 장기 이평 돌파는 정말 중요한 거야. 물론 중요한 건 맞아요. 그런데 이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이야기거든요. 제가 여러분들 시간 아깝지 않도록 만들겠다라고 했죠. 장기 이평을 돌파한 이 순간이 여기가 어떤 위치인지를 알아야 돼요. 지금 평단가가 높아서 주가가 많이 빠진 상황에서 장기 하락과 횡보로 지치신 분들에게 이 흐름이 얼마나 중요한지 한 분이라도 더 알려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우리가 주봉 차트 잠깐만 볼게요. 제가 이미 분석해놨죠. 여러분, 주가가 큰 하락이 나옵니다. 너무 속상한 하락이 나왔어요. 너무 속상한 하락이 나왔죠. 그죠? 그런데 이 안에서 움직이고 있던 대한전선의 주가가 고개를 들면서 한 차례 고점을 찍어요. 고점을 찍고 이렇게 빠져도 이상하지 않을 이 대한전선의 추세가 하락으로 들어간 게 아니라 쌍바닥을 만들면서 쌍바닥을 만들면서 한 차례 고개를 들었었던 이 고점을 터치하면서 지금 돌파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떨어져야 될 주식이 한번 고개를 들고 잠깐 조정을 주다가 다시 재차 반등이 나오는데 거래대금이 늘어났고 첫 번째 외봉, 이 외봉의 고점을 돌파하고 눌려 있다라는 게 핵심이에요. 그리고 대한전선은 지금 보신 것처럼 황금다이아 매수 신호가 떴죠. 최근에도 매수 신호가 뜨고 매수 신호가 뜨고 주가가 올랐어요. 우리 방송 보실 때 매수 신호가 뜨면 매수를 하면 됩니다. 매도 화살표가 뜨면 매도하면 돼요. 매수 신호가 지금도 떠 있죠. 자, 대한전선 예전 움직임 좀 보여드릴 건데 우리 방송 좋아요와 구독 누르셔야 되는 게 예전에도 보세요. 자, 이렇게 매수 신호 떴죠. 제가 매수 신호가 뜨면, 황금 다이아 신호가 뜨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주가 올라간다. 매수 해놓으셔라. 자, 다음 흐름 볼게요. 급등 나왔죠. 주가가, 대한전선 주가가 한순간에 십 퍼센트 급등하면서 천이백억 원의 거래대금이 들어왔고, 주가가 눌려있을 때 여러분들한테 이 눌림목 매수하세요가 아니라 매도화살표가 떴다. 보이시죠? 자, 매도화살표가 뜨면 매도하면 됩니다. 계속 보시면은 매수 신호 뜨죠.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가 뜨고 주가가 수천억의 거래대금으로 다시 급등이 나옵니다. 이럴 때 우리가 매수하는 게 아니라 이럴 때 눌렸을 때 한 주라도 저렴하게 매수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영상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면은 앞으로 이렇게 매수 매도할 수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이때 매수 신호 뜨죠. 그리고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매도화살표가 뜹니다. 지금부터 대한전선 이렇게 이 매도화살표가 뜨면은 우리가 매도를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방송으로 여러분들에게 대한전선 지금 매수를 해놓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해되시죠? 지금 매수를 해놓으세요. 자, 지금 매수를 해놓고 추후에 제 방송 구독해놓고 급등 나올 때 매도화살표가 뜨면 함께 매도를 합시다. 우리 영상 구독만 눌러 놓으시면 되고요. 우리 대한전선 주주님들 구독 누르신 분들은 제가 방송보다 먼저 한 주라도 비싸게 매도할 수 있도록 이 매도화살표 뜰 때 한번 매도합시다 라는 말씀 드릴게요. 자, 그리고 구독 누르신 분들 잘 들으세요. 목표선이 주가를 강하게 끌어당긴다라고 했죠. 지금 목표선이 이만 원대를 가리키고 있는데 중요한 건 이 목표선이 우상향을 할 때가 있어요. 목표선이 우상향하기 시작하면은 주가도 더 강하게 따라가게 될 겁니다. 즉 목표 주가 상향 조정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은 우리가 이만 원대를 바라보고 있지만 목표선이 우상향을 하면서 상향 조정을 해야 될 때 역시 마찬가지로 제가 방송해 드릴 테니까 이 목표선도 반드시 챙겨보세요. 목표선까지 주가가 도달하게 될 거고 그 전에 매도화살표가 뜨면 한 차례 먼저 변수가 발생했으니 한번 팔고 다시 사겠습니다 라는 방송도 해드릴 거예요. 그 전에 방송보다 먼저 구독자분들은 제가 먼저 문자로 알려드리니까 구독 꼭 누르시고요. 구독 누르셔서 도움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구독 버튼을 눌러 놓으시면은 방송은 못 보시더라도 가끔 이제 방송을 놓칠 수 있는 이런 상황들이 있잖아요. 어, 방송을 못 보시더라도 세력이 매수하고 매도하는 그 타이밍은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도록 제가 단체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 여기로 여러분들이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서 제게 구독, 구독이라고 이 문자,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을 구독자라고 저장을 할 거예요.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 세력이 매수하고 매도할 때 타이밍을 알려드릴 건데, 제가 매수 타이밍을 보내드리는 시기는 이렇게 장중에 세력들이 매수했다라는, 세력들이 매수했다라는 황금 다이아가 뜰 때, 황금 다이아가 뜰 때 신호를 보내드려요.
매수하자라고요. 제가 방송보다 여러분들에게 먼저 이 매수 신호가 떴을 때 문자로 알려드리고요. 방송도 해드리는데 당연히 방송보다 먼저 문자로 받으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많이 도움이 되겠죠. 자, 이렇게 황금 다이아가 뜨고 우리가 매수를 해놓고 다시 세력들의, 세력들의 매도 신호가 파란색 화살표로 뜰 때 여러분들한테 매도 신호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황금색 다이아가 뜨면 함께 매집을 해서 파란색 매도 화살표가 떴을 때, 세력이 매도를 하고 있을 때 종목을 매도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보이시죠? 자, 여기도 보시면 황금색 다이아가 뜨는데 이럴 때 방송은 못 보시더라도 세력이 매수했구나 라는 신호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거니까 어, 문자 받으시면 확인하시고 매도가 떴을 때 또 우리 방송도 보시고 문자도 보시면서 함께 수익을 챙겨가시면 되겠죠. 최근에 루닛의 주가도 올라오기 전에 이렇게 보시면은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지 않을 때는 보시면 황금 다이아가 뜨질 않아요. 그죠? 그리고 다시 세력이 주가를 매집을 한다라는 시그널이 떴을 땐 조용히 황금 다이아가 뜹니다. 다이아 뜨고 매수, 매도, 매수 이렇게 반복을 하면 돼요. 보이시죠? 자, 이렇게 황금 다이아가 뜰 때 매수, 세력들의 매도가 뜰 때 파란색 화살표 매도가 뜰 때는 매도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방송 보고 계시다면은 꼭 구독 버튼만 부탁을 드리고요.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 누르셨다면 이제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를 받으실 준비가 된 겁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한 통 남겨서 제가 보내드린 타점을 받는 건 전혀 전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저도 여러분들한테 이 타점 보내드린 건 전혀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제게 정말 어려운 게 있어요. 저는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것보다 정말 어려운 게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구독하는 거예요. 이 구독 버튼을 누르게끔 만드는 게 정말 힘들더라고요. 아무리 좋은 분석을 해드려도 사실 똑같은 종목을 놓고 누군가는 수익을 보고 누군가는 손해를 볼 수도 있어요. 그죠? 똑같은 가격에 매수를 했더라도 이 매도 타이밍을 놓쳐서 매도 타이밍을 놓쳐서 수익을 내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제가 이러한 부분들을 챙겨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우리 영상 좋아요와 구독 버튼만 많이 눌러주시면서 어, 많은 응원과 또 어, 주변에 공유 버튼 꼭 해주시면서 우리 채널 성장 도와주시면 자 그만큼 보답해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대한전선 핵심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전선의 주가 오늘 영상 촬영하는 날짜가 일월 이십일일인데요. 지금 현재 만 삼천팔백이십 원을 기록하고 있는데 황금다이아 매수 신호가 떴습니다. 매수 신호가 떴고 지금 매수를 해놓고 주가가 지금 목표선을 따라가고 있거든요. 목표선이 우상향을 하면서 강하게 주가를 끌어당기고 있고 주가도 이 목표선을 만나러 가게 될 거예요. 주가도 목표선을 만나러 가게 될 건데 그 가격이 지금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대예요. 이만 원. 이만 원에서 우리가 일 차, 매도 전략을 세우고요. 일 차 목표 주가 이만 원입니다. 그런데 말씀드렸지만 이 목표선이 계속 우상향을 하면서 이 목표선이 상향 조정이 될 수 있어요. 그때는 제가 목표선이 상향 조정되고 있습니다 라고 알려드릴 거고, 제일 중요한 거, 매도 화살표가 먼저 뜰 때는 목표선에 도달하기 전에 이렇게 매도 화살표가 뜰 때는 제가 변수가 발생했어요. 목표선 도달하기 전에 매도 화살표가 먼저 떴으니 한 번은 팔고 다시 사겠습니다. 이렇게 할 겁니다. 매수하고 매도하면 되겠죠. 앞으로 급등 나올 때 매도 화살표 뜨면은 한 번 팔면 되겠죠. 그죠? 자, 우리 영상 보고 있다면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 저 혼자 이런 저렴한 자리, 저 혼자 비싸게 파는 자리 알고 있는 게 아니라 제가 모두 다 우리 영상 보시는 구독자분들에게 알려드릴게요. 지금도 말씀드립니다. 매수 신호가 떴다라고요. 어, 우리 영상 구독하신 분들은 방송보다 먼저 중요한 이 타이밍, 이 중요한 타이밍, 매수 매도 타이밍 놓치지 마시라고 방송보다 먼저 알려드리니까 공이공 구독 꼭 누르시고요. 자, 연락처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 여기로 구독했어요. 구독이라고 저한테 구독 이 두 글자 보내면 됩니다. 구독하시는 분들이 백 명이면은 문자만 요청하시는 분들이 백오십 명에서 이백 명 정도 되세요. 예를 들어서 백 명이 늘어나면은 문자 요청이 더 많이 들어오죠. 구독 안 하시고 문자만 요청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구독 꼭 누르시고요. 문자까지 요청해주세요. 자, 우리 영상 보시고 구독 누르셨다면 제 연락처로 구독 보내시고요. 오늘 대한전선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앞으로 큰 급등 나올 거니까 그 급등 흐름 중요한 타이밍 놓치지 마세요. 네, 마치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